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월 삼십일 토요일 아침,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사백칠십일 일째 힘차게 한번 외쳐보기 전에 저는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어, 매일 독서하고 매일 고명티비 보고 얻은 그런 인사이트를 가지고 결국 오늘을 후회나 어, 아쉬움 없이 어, 웃으면서, 사실 후회도 고통도 행복도 합쳐서 삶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어, 최대한 어, 독서와 고명티비를 보고 얻은 인사이트를 통해서 오늘을 어, 웃으면서 즐겁게 음, 사는, 살아서 죽음 앞에 가서 웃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한 그 일환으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보잘것없는 영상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응원의 메시지를, 그리고 제 스스로에게는 매일 아침 이 영상을 통해서 얻은 긍정의 에너지로 오늘을 살다가, 어, 오늘을 살다가 불안, 고통, 시련, 방황의 시간을 만났을 적에 또 용감하게 용기 있게 한 발 더 긍정의 에너지로 한 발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음, 작가님께서 오늘 아침에 어, 아침 눈 뜨면 항상 성경책 한 장을 삼백 며칠 동안 읽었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어, 굉장히 흐뭇해하시죠. 그리고 또 뭐 화장실에 가서 휴대폰을 들고 가지 않고 화장실에 있는 책을 보면서 그런 꾸준함, 사소하지만 꾸준함, 어, 뇌를 길들이는 그런, 어, 뇌가 휴대폰보다 책을 더 좋아하게 만드는 그런 꾸준함에 대해서 굉장히 밝은 모습으로, 어, 좀 충만함이 올라왔는 그런 모습으로 영상을 올리셨는데, 아, 이게 그렇습니다. 어, 그 영상을 보면서, 아, 내가 오늘을 어떤 태도로, 어떤 시선으로, 어, 오늘을 내가 무엇에 집중해야 되는가를 오늘 알려주는 그런 영상이었지 않나, 제 스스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근래에, 어, 이번 주 계속, 어, 언짢은, 어, 즐겁고 충만하고 활기차고 막 그런 하루가 아니라 뭔가 나 스스로에게 언짢고 나의 게으름에 언짢고 화가 나고 그런 날들이, 그런 시간들이 좀 많았습니다. 어, 그런데 작가님 영상을 보니까 참 또 좋은 게 아마 작가님께서 스스로 성장하기 위해서 하루 이십사 시간을 어, 굉장히 성장을 위한 시간으로 많이 사용하실 텐데도 불구하고 그저 아침에 일어나서 어, 휴대폰을 잡지 않고 책을 잡는다는 것. 비록 책을 잡는다는 것. 성경책이 아마 한 장이면 어, 글자의 크기나 내용이나 또 쓰여, 그 쓰여 있는 문장의 난이도는 웬만한 책 다섯 장 정도를 읽어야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성경책 한 장 보는 게. <clears throat> 하지만 작가님께서는 어, 중점을 두는 게 눈 떠서 휴대폰을 잡는 게 아니라 책을 잡는 것. 어, 화장실에 가서 휴대폰을 잡는 게 아니라 책을 잡는 것. 분량, 그러니까 양, 속도는 주-, 속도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방향을 말씀하시면서 어, 하루에 수많은 시간을 성장을 위해서 쓰지만 아침에 눈 떠서 휴대폰을 잡지 않고 책을 잡는 그 사소한, 사소함, 그리고 화장실에 가서 휴대폰을 보지 않고 또 책을 잡는 그 사소함이 꾸준하게 반복된 그런 자신의 태도에 대한 칭찬을 굉장히 즐겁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요즘에 좀 언짢았던 게 뭐냐면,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 아침 휴대폰을 잡는 게 아니라 책을 잡습니다. 매일 아침 책을 잡고 한 문장이라도 책을, 이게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사실은 작가님이 아침에 눈 떠서 책을 아무데나 펼쳐가지고 한 눈에 보이는 첫 문장을 읽, 읽는, 읽는, 읽는 거를 계속하면은 책하고 친해진다 그래서 그게 벌써 한 <clears throat> 이 년 가까이 되었는데, 아침에 눈 뜨면 책을 읽다가 잠들기 때문에 침대에 책이 널브러져 있는데 눈 뜨면 그 책을 잡습니다. 잡고 아무데나 넘겨서 눈에 띄는 한 문장을 읽고, 화장, 저도 화장실에 가면은 책을 들고 가죠. 책을 들고 가서 책을 보고, 어떨 때는 운전하다가 신호대기가 좀 길어지면 이렇게 책을 이렇게 책, 신호대기 기간에 이래 책을 좀 이렇게 봅니다. 그 이런 사, 사소한 거는, 이런 사소한 변화, 꾸준하게 이어오고 있는 이 사소한 변화는 이제는 좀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이 사소한 변화에 대해 어, 휴대, 신호대기가 걸렸는데 휴대폰을 본다든지 화장실에 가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그러지 않고 좋아진 이 사, 사소한 거에 대해서는 이제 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어, 오늘 할 일을 다 못한 거에 대한, 어, 그리고 오늘 뭐 운동하기로 했는데 늦잠을 자서 못했던 것, 항상 뭔가를 나와 약속을 또는 그 계획을 이행하지 못한 거에 대한 스만 바라, 그, 그거에 대해만 집중하고 바라봤더니 자꾸 나에게 언짢음이 올라오고 화나고 좀 그런 오늘이 반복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못한 것도 있지만 잘한 것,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하죠. 당연하지. 아침에 저희가 눈 뜨는, 눈 뜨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게 자다가 주, 죽을 수도 있죠. 죽을 수도 있는데 자다가 죽을 수도 있고, 어, 내일이 저에게 없을 수도 있는데, 어, 오늘 하루의 삶이 다시 주어진 거에 대해서 어, 당연하지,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은 갖고 있으면서, 어, 아침에 눈 떠서 휴대폰을 만지지 않고 책을 만졌는 행위, 화장실에 가면서 책을 만졌는 행위에 대한 칭찬, 기쁨은 느끼지 못하고, 어, 이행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만 언짢아하고 불평하다 보니까, 어, 저, 나 스스로에게, 그러니까 하루를, 어, 쭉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하루를 천국처럼 살 수도 있었는데, 어느 정도는 나의 바라보는 시선이 또는 나의, 어, 태도가, 어, 방향보다는 속도에 집중하다 보니까 좀 즐거운 날보다 언짢은 날들이 연속이 되지 않나, 않았나. 아, 역시, 어, 오늘을 살면서 내가 무엇에 집중해야 되는가라는 그런 좀 깨달음을 얻는 오늘의 작가님의 영상이었습니다. 또 오늘 이런 소중한 인사이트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백칠십일 일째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치고 있는 고덕이, 매일 눈 뜨면 책을 읽고 화장실에 갈 때도 책을 보고 신호가 길어지면은 책을 보고 하는 그런 변화, 어, 변화에, 어, 제가 성공하기 위해서, 어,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이때까지 살아보지 못했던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자식하고 마누라 빼고는 다 바꾸는다는 각오로 <clears throat> 내 삶의 모든 것들을, 그 모든 습관들을 바꾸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기껏 일 년, 이 년의 노력으로 다 싹 다 바꿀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다면, 그런 속도였다면, 어, 과 욕심이 많은 거죠. 욕심이 많지 않았나. 그 예전과 달라진 거에 대해서, 달라지고 스스로 꾸준하게 지켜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칭찬하고 거기에 대해서 환희를, 환희와 기쁨을 느끼고, 어, 변하려고, 아직 변하지 않았지만 변, 꾸준하게 변하려고 노력하는 부분에 대해서만큼 포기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도 칭찬하지 않아야 되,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오늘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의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건강한 신체를 매일 십 쪽 독서로 진정한 부의 그릇을 내 안에 쌓았더니 꾸준한 태도와 역량을 갖춘 사람이 됐다. 다섯, 매일 십 분 독서, 십 분 글쓰기, 십 분 아침 긍정 확언, 십 분 운동을 꾸준히 하였더니 그 긍정의 에너지로 오늘을 살다 고통, 불안, 방황의 시간을 만났을 적에 용기 있는 긍정의 에너지로 용감하게 앞으로 한 발 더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 여섯, 독서와 글쓰기로 사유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천억 자산가가 됐다. 일곱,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여덟, 이렇게 나의 오늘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관대하고 역량 있는 사람이 됐다. 아홉, 이렇게 오늘의 시간에서 무엇에 집중하고 사소한 변화, 사소하지 작지만 꾸준한 뭔가 그런 나의 변화의 루틴이 장착된 거에 대해서 집중하고 스스로 칭찬하고 이행하지 못한 약속이나 계획에 대해서는 언짢아 하기보다 그, 그 못한 그 봇에서 뭘 배울 것인지를 생각하는 시선으로 오늘을 살았더니 나는 유튜브가 됐고 강사도 됐고 작가도 됐다. 열, 이렇게 기쁨과 언짢음이 공존하는 이런 오늘을 살 수 있는 이런 오늘을 살 수 있는 그런 오늘의 하루를 선물해 주셔서 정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